라디오 도시락 우리 동네 뉴스. 코로나19로 몸도 마음도 지치는 8월의 마지막 날, 김해시 가락로 사거리에서는 회현동 행복복지센터와 전 자생단체가 퇴근하는 시민들을 대상으로 마스크와 대형부채를 무료로 배포하고 마스크 착용 의무화 안내 전단지를 나눠주며 시민들의 마스크 착용을 독려했습니다. 코로나19가 장기화되는 상황에서 진행된 본 캠페인은 주민들에게 마스크 착용을 생활화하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여 건강하게 코로나19를 극복하는 힘을 주는 뜻깊은 행사였습니다. 코로나 바이러스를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시는 모든 분들을 한마음으로 응원합니다. 코로나 아웃! 코로나19 이겨낼 수 있습니다.